안녕하세요, 코인풀입니다. 벌써 중복이 지나고 말복을 향해 가고 있네요. 다들 든든한 보양식들 챙기고 오늘도 바로 달립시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다시피 다양한 스타트업 이벤트로 꾸준하게 계속 참가하기만 해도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거래소 게이트아이오에서 대박 이벤트를 진행 중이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미션을 완료하면서 포인트를 얻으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총 상금 10만 달러와 LG에어컨 20대가 달려 있습니다. 기간은 8월 4일까지로 그리 많이 남지 않았으니 기간 잘 체크하시면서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KYC 인증 달성 시 1점, 1000달러의 거래량 달성 시 2점, 소셜 플랫폼의 referral 링크 공유, 거래량 10,000달러부터 30만 달러까지 referral 링크로 친구가 회원가입을 하였을 경우 이런 식으로 각각의 미션마다 포인트가 달려 있습니다. 점수가 높으면 더 많은 airdrop을 얻을 수 있으니 가능한 만큼 점수를 쌓아야겠죠. 초대에 대한 보상도 따로 있습니다. 10명부터 30명까지 단계별로 포인트를 얻으실 수 있으며 내가 초대한 사람들의 거래량에 따라서도 포인트를 획득 가능합니다. 이건 포인트 보너스 풀로서 선착순으로 제공되며 총 10만 달러 1억 원이 소진될 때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대망의 하이라이트인 lucky prize pool이 남아있습니다. Lucky prize pool은 포인트를 20포인트 이상 모은 사용자 20명을 추첨하여 무려 699달러 상당의 경품인 LG 에어컨 컨디셔너를 airdrop 해줍니다. 무더운 여름에 아주 딱 맞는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이벤트 참여함에 앞서서 꼭 숙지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참가자는 필요한 양식을 작성해야 합니다. 사용자의 보상은 양식에 제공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꼭 두 번 체크하셔서 제출하시길 바랍니다. 양식 링크는 제가 영상 하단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총 상금수는 제한되어 있으며 선착순입니다. 모든 신규 사용자는 KYC를 완료하고 최소 1회의 정상적인 거래가 있어야 합니다. 리워드는 이벤트 종료 후 영업일 기준 14일 이내에 지급되며 이는 내 금융 결제 세부 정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 쌓기 전에 방금 설명드린 사항 먼저 읽어보시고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짧게 게이트아이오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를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나 혜택이 있으면 바로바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호바.